안녕하십니까. 부산 신차 장기렌트 리스 부경모터스입니다. 오늘은 어, 오랜만에 어, 신차가 출고되었습니다. 어, 맨날 카니발 튜닝 어, 그렇게 개조 내용으로 인사를 많이 드렸는데요. 어, 이번에 이제 그랜져신형 지엔 세븐 더 the all new 지엔 세븐 신형 그랜저가 출고되어서 어, 신차 장기렌트 내용으로 어, 그렇게 오늘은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the all new 지엔 세븐 어, 그랜저는 가솔린 모델이고요. 어, 이륜입니다. 이륜으로 그렇게 출고가 되었고 현대캐피탈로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외관을 한번 보시면 외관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많이는 없지만 이 컬러 자체가 되게 독특해서 되게 조금 고급, 고급스럽게 많이 보이네요. 그래서 저희 부경모터스는 차가 출고가 되면은 어, 신차 검수와 함께 썬팅, 블랙박스, 유리막 코팅 등, 어, 신차 패키지를 어, 시공을 하고, 어, 그렇게 고객님께 인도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신차 검수를 제가 다 외장이나 어, 도장막 검사하고, 어, 유리 검사, 타이어 검사, 안에 실내 시트 검사까지 그렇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검수가 다 끝나서 제가 영상을 지금 촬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음, 외관은 요 정도 보시고 안에 한번 보도록 하실게요. 안에는 요렇게 ambient light가 지금 요렇게 야, 약간 요렇게 빛으로 그렇게 나오고 있던데, 안에서 아마 조절하면은 더 많은 ambient light가 조금 더, 어, 폭, 폭이 넓게, 어, 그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는 나중에 이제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어, 저희 부경모터스는 강서구 대저 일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카니발 튜닝 외에도, 어, 신차 판매를 우리 사장님께서 십 년 동안 그렇게 신차 장기 렌트 리스업을 그렇게 진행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제 차가 필요하시면, 어, 카니발 같은 경우에도 뭐 개조만 하지 마시고, 어, 장기 렌트 리스나 현금이나 할부나 그렇게, 어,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개조와 함께 출고를 한, 함께 하시면, 어, 한꺼번에 그렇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실내 보시고 트렁크, 트렁크 보시면 트렁크도 안에 대단히 넓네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하게. 어, 오늘 이렇게 이제 그랜저 the all new 세븐, 지엔 세븐, 어, 그렇게 신차 장기 렌트 현대캐피탈로 진행이 되었고요. 어, 저희 부경모터스는 이제 강서구 대저일동에 있고, 어, 저희가 주로 이제 개인 사업자나 법인 대표님의 어, 종소세 비용을 처리가 할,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런 목적으로 차 출고를 많이 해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법인 대표님하고 개인 사업자님께서 종합소득세를 일 년에 연간 내시는데 이제 그 비용이 너무 많다 보면은 이제 종소세가 조금 많이 부담이 커집니다. 그래서 어, 종소세, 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장기 렌트나 리스를 해서 어, 연간 천오백만 원의 비용을 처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비용을, 어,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장기 렌트나 리스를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종소세를 절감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법인 사업자님하고 개인, 어, 사업자님께서는 그렇게 이용을 하시면, 어, 편리하게, 어, 그렇게 종소세 절감까지 가능하고, 어, 그리고 지금 이제 한 이 년 동안 이자녀에 대한 혜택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자녀가 되면, 어, 취득세에 대해서 이제 오십 퍼센트 정도 그렇게 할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할인 부분도 놓치지 마시고, 어, 그렇게 하게 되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개별 소비세는, 어, 이번 달 말로 이제 끝이 나게 될지 아니면 연장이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 부분, 할인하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 여러 개가 많이, 어, 몇 개가 더 생겨가지고 지금 이제 차를 출고할 때, 어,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어, 지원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 부경모터스, 어, 신차 장기렌트 리스, 할부 현금, 어, 그렇게 저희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차가 필요하시면 저희 부경모터스로 연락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강서구 대저일동 부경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